안녕하세요, 베이비하품입니다. 자, 벌써 이렇게 완성된이 아니고 어느 정도 찬 상가인데요. 오늘은 상가에서 그걸 할 거예요. 그 간판 사업. <laughs> 그 원래 요새 간판 사업 많이 하잖아요. 네이버 간판 사업 이런 거. 간판이 너무 들쑥날쑥이어가지고 한 모양으로 통일시키려고 하거든요. 김밥 천국부터 이 정도? 자, 이렇게 하고요. 피자마루도 바꿀 거예요. 피자마루는 좀 작아도 될 것 같지 않나요, 여러분? 이게 물론 귀엽긴 하지만 바꿔봤습니다. 자, 이걸로 새로 만들었는데, 아이고, 색깔이 조금 다르잖아? 괜찮죠, 그래도? 그럼 얘를 좀 키워야겠다. 자, 이렇게 키울게요, 그냥. 간판이 큰 동네야. 아, 색깔 이거 안 맞는 게 조금, 아, 신경 쓰이지만. <laughs> 이 앞부분은 이제 다 끝이 났고요. 상가가 분양이 다 끝났고, 그래도 간판 통일하니까 조금 더, 어, 괜찮은 것 같아. 이제 크기는 조금 들쑥날쑥하지만 뭐 괜찮고요. <laughs> 자, 이 뒤에를 좀 다시 해볼 건데요. 이 뒤에 지금 세탁소가 하나 혼자 있거든요. 세탁소도 간판 새로 만들었다. 자, 너무나 귀찮았던 게 티나는 <laughs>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할 건데, 제가 부동산은 솔직히 안 들어가 봐가지고 구글에서 부동산을 좀 검색해가지고 내부를 참고해봤는데 뭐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냥 사진 있고 지도 있고 상담할 수 있는 의자 있고 이게 끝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마 시간 남으면 옆에 슈퍼 같은 거 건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짜잔 짜잔, 어때요? 매매 뉴크레스트 오십 곱하기 오십, 한강뷰 역세권 저층 올 확장 인테리어 즉시 입주 삼억 이천오백 시몰레온. 엄청 비싼 거야. <laughs> 심즈에서 삼억 이천오백 시몰레온 가질 수 있나요? 글쎄요. 자, 이렇게 다 하나하나 붙여볼게요. 일단 얘는 급매야, 급매. 자, 급매 빈든부르크 사십 곱하기 사십. 탑층인데다가 빈든부르크에서 가격이 두 배 정도 비싸요. 육억 육천육백. 그리고 전세도 있습니다. 전세는 윌로우 크릭. 자, 이십 곱하기 삼십 제일 조그만데, 그래서 이제 전세니까 구천오백. 그 가격은 구글을 참고했죠. 어, 근데 이것만 붙였는데 벌써 부동산인데? 아, 또 급매가 맨 앞에 있어야 되는데. 자, 급매 앞으로 나오십시오. 급매는 진짜 급매여가지고 느낌표도 세 개나 들어갔어요. 제가 그냥 붙인 게 아니고 이것도 다 고증이에요. <laughs> 고증이야. 급매 세 개 이렇게 돼 있는 거 봤어. 자, 어씨, 뭐야, 벌써 벌써 부동산이네? 이 옆에도 달아봐야겠다. 자, 그냥 이거 세 개 번갈아 가면서 돌아 쓰고. 어, 진짜 너무 고증을 잘했네. 아니, 이것도 만들었는데, 어, 크기가 너무 큰데 이거는? 아, 이거 좀 크기가 에러네요. 잠깐만, 일단 한번 껴볼게요. 이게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데 크기가 에러네. <laughs> 아, 너무 크기가 안 맞는데. 흠, 그냥 이렇게 붙일까요? 이거를 다 위로 옮겨놔야겠는데. 아우, 귀찮아.
자, 다시 한번. <laughs> 이게 너무 귀여워, 조그매갖고. 자, 자, 그럼 이제 스티커를 이렇게 해보고, 여기는 글씨가 좀 가려줘도 되겠지? 자, 여기는 토지개발. 여기까지 다 붙일까, 이렇게? 자, 대강 <laughs> 잠깐, 어떻게 뭐 문을 알아볼 수 있겠어? <laughs> 부동산 느낌이 난다. 요것만 조금만 위로 올리면은 아, 조금 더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확실히 이 밑에 거를 칠하니까 정말 부동산 느낌이 나요. 이렇게 문이 어딘가 싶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느낌이 나. 그 느낌이 있어. 아, 좋다. 자, 그럼 이제 내부를 꾸며봐야 되는데, 아, 내부가 진짜 쓸데없이 넓다. 아, 우리 옛날 부동산 만들 거지? 그럼 이제 바닥은 이걸로 하고 벽은 꽃무늬 이런 거 어때? 약간 옛날 감성. 꽃무늬가 없네요. 아, 여기 있다! 꽃무늬. 꽃무늬, 꽃무늬 좋아. 구십 년대 지어진 부동산. <laughs> 소파는 가죽 소파여야죠. 자, 일단은 그 고객들이랑 상담을 하는 그런 <gasps> 완전인데 이거. 자, 여기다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은 음, 이런 느낌? 아니야! 유리, 유리, 유리. 유리. 유리에다 왜냐면 이 밑에 지도 껴놔야 되잖아. <laughs> 팜플렛을 껴놔야 되니까. 자, 아, 너무 좋은데. 짜잔. 헉, 왠지 여기서 막 모여가지고 짜장면 먹어야 될 것 같은 초록 색깔 그 아시죠? 그 화초 치는 그런 느낌의 그 초록색. 보통 부동산 가면은 마을 지도가 있어. 근데 우리는 좀 꿈을 크게 가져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팔겠다 해서 세계 지도를 가져왔고요. 자, 짠. 엄청 크게 할까? 아! 어, 좋은 생각. 세계 지도를 겁나 크게. 자, 이렇게 하고 이 아파트 조감도를 조금 작게 요 정도. 됐어요. 그러면 이 상담하는 부분을 여기 앞쪽으로 옮기고, 그래야지 좀 짜장면 뭐 배달이 와도 바로 받을 수 있고, 이쪽에 사무실 컴퓨터 책상 있죠? 그게 있어. 아, 그리고 좀 책도 많이 읽고 이래야 되니까 책장도 좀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책으로 가득 찬 거이고, 이런 틈을 용납할 수 없다고. 자, 됐어. 그다음 색깔은 이왕이면 체리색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소장님 앉으실 의자 책상이 필요한데 이것도 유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느낌. 자, 여기서 이제 아, 이쪽에다 놔두자. 그 다음에 의자는 또 가죽 의자. 이거 어때? 완전 사장님 의자. 이거 너무 근데 화려한가? 괜찮아. 그리고 혹시나 여기서 상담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.
이제 컴퓨터를 보고 상담을 하는 거지. 잠깐만. 그럼 일단 의자를, 손님 의자는 이런 걸로 해볼까? 그리고 컴퓨터를 둘게요. 이런 것도 좀 놔두고 메모꽂이랑 그리고 명함, 명함은 꼭 있어야죠. 그거 아세요? 우리 어릴 때는 전단지 돌리는 아르바이트 있었어. 부동산 가가지고 전단지 돌리고 싶은데 해주세요 하면은 부동산 아줌마 아저씨가 한 장에 뭐 일 원인가 십 원인가 막 그렇게 쳐줬던 거야. 십 원은 너무 비싸고 내 생각에 일 원이었던 <laughs> 것 같아. 그럼 한 장에 일 원 받고 그거 돌리는 거야 열심히. <laughs> 명패 명패 짜잔. 이런 게 있어줘야 내가 소장이다 이게 티가 나니까. 그 다음에 요거를 좀 티내게 여기다가 다 놔둘게요. 여기도 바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필통을 좀 놔둬야겠어. 바로 이제 지장 찍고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. 아, 이런 서류 밑에다 깔아두면 좋겠는데. 자, 여기 밑에 서류도 깔려있어. 바로 이제 계약서 <laughs> 체결하라고. 어, 휴지도 놔두자. 됐어요. 아, 근데 지금 너무 부지가 넓어가지고 어, 어, 너무 비었는데 지금? 이런 조감도가 제가 하나지만 여러 개라고 생각하고 이게 다 다른 아파트라고 생각하시고. 어, 이런 것도 좋겠는데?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딱 프레젠테이션 바로 고객한테 할 수 있는, 여기다 놔둘까? 이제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라고. 그리고 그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옷걸이, 옷걸이. 그래서 손님이 딱 왔을 때 좀 덥다 싶으면 옷을 바로 벗을 수 있도록 옷걸이를 이쯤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 그렇다면 일 인 사무실로 하지 말고, 지금 좀 괜찮죠? 소장님이랑 너무 가까워서 일하는데 좀 방해가 되겠지만 파티션이라도 쳐줄까? 이런 거? 아니야. 어, 너무 이거 치니까 좀 답답한데 미안하지만 그냥 소장님에게 어, 그냥 열심히 일을 해. <laughs> 그 뒤에 소장님 있어요. 열심히 일을 하죠. 자, 됐다. 이제 좀 채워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되겠지? 완성. 아, 그 어떤 때보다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느냐? 바로 이 에이포 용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자, 그럼 부동산 이렇게 했고 너무 빨리 만든 것 같으니까 우리 옆에다가 슈퍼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슈퍼는 근데 그래, 어차피 슈퍼가 왜냐면 좀 복잡하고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오늘 조금 미리 해놓을게요. 자, 일단 유리문으로 다 깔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문이 따로 없고 문이 항상 열려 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요 정도? 아니 아니야. 지금 너무 많이 연 것 같은데? 중간에 조금 닫아볼게요. 중간에 중문을 닫아보자. 자, 이렇게 하고. 아, 근데 원래 이 앞에 노상 판매 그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너무 부지가 너무 조금 남아가지고. 이거 매대가 근데 아무래도 좀 이거 시스템을 다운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리컬러로 하기에는 조금 부족해. 심즈 컨텐츠로 하기에는. 그래서 이거 시스템을 좀 다운받아야 될 것 같고, 다음 시간에 제가 혼자 하기 전에 좀 준비를 해놓고요. 오늘은 그러면 뭘 할 수 있냐? 이런 거 아시죠? 막 포도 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붙어있는 거.
그거 원래는 아이스크림 그것도 깔려 있어야 되는데 아이스크림이 심즈로 하기에는 좀 부족하고 그것도 시스템을 다운받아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아이스크림을 못할 것 같고요. 이렇게 노점상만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과일 팔고 뭐 그러겠죠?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코사마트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이 내부를 채우는 걸로 할게요. 오늘은 부동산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우리 토끼가 또 어딘가로 달려가고 있어요. 자, 세탁소를 지나서 <laughs> 아, 웃겨. 그냥 점프해갖고 뚫고 가네. 다시 봐도 뿌듯한 우리 급매 매매 전세. <laughs> 아, 이것도 밑에도 아주 잘 깔았어. 글씨가 조금 가려졌지만. 자, 우리도 들어가 봅시다. 토끼야, 뭐하니? 아, 우리 토끼가 또 소장 자리에. <laughs> 제가 약간 권력력이 있어. 여기 의자가 세 개나 있는데 의자에, 의자 세 개에다가 손님 의자도 있고 막 그런데 지금 소장 자리에 딱 앉았어요. 그래, 우리는 모두 야망을 가져야 돼. 자, 이거 일하는 거 보세요, 지금. 이거 봐, 이거 봐. 헉! 어, 어쩜 이렇게 부동산 관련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? 이 게임이 아닐 수도 있어, 이거. <laughs> 부동산 앱일 수도 있지. 어, 근데 왜 폭발을 시키죠? 안에서 보니까 어, 좀 부동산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짜잔, 짜잔. 어, 좀 느낌 나는데요? 짜장면 시켜야 될 것 같은데? 오늘은 손님이 없나? 아무도 안 오네요. 그 옆에 상가 분양해야 되는데 <laughs> 왜 아무도 안 오지, 손님이? 얘 또 어디 가지? 지금 티비 보러 간다는데? 생각해보니까 우리 부동산에도 티비를 넣을 걸 그랬나? 얘 티비 보러 지금 신한은행 가요. 은행이 <laughs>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니 얼마나 좋겠어. 지금 티비를 <laughs> 보러 신한은행에. <laughs> 아, 웃기네. 그럼 얘가 지금 티비 말한 김에 우리도 티비 좀 놔야겠다. 자, 여기 조감도 하나는 티비로 바꿨어요. 그래서 요새는 또 그런 시대잖아. 디지털 시대니까 여기서 뭐 영상 같은 거 좀 틀어주고 사진 같은 거 슬라이드쇼로 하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?